쿠쿠 전기보온 에그밥솥 6인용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특히 580W의 소비 전력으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주방에 잘 어울리죠. 무엇보다도 6인용이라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식사하기에 딱 좋아요. 밥솥에서 나오는 밥은 촉촉하고 맛있어서 매번 완벽한 밥을 즐길 수 있어요. 사용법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벼운 중량 덕분에 이동도 편리하고 깔끔한 사이즈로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며 요리하는 즐거움을 더해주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 10인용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강력한 1150W 소비 전력 덕분에 밥이 빠르게 잘 익고 맛도 아주 훌륭해요. 브라운 색상도 세련되고 주방에 잘 어울리네요. 음성 안내 기능 덕분에 사용하기도 편리하답니다. 사이즈도 적당해서 공간 활용이 좋고 7.5kg의 무게는 안정감이 느껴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식사 준비가 훨씬 수월해졌어요. 이 제품을 선택하면 진정한 홈쿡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쿠첸 미니 보온밥솥 4인용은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주방에 잘 어울리고 아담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도 뛰어나답니다. 350W의 소비 전력 덕분에 에너지 효율도 좋고 밥이 항상 따뜻하게 유지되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안성맞춤이죠. 2.2kg의 경량 디자인으로 이동이나 보관도 편리해요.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이 더욱 특별해질 것 같아요.